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매입니다. 자, 오늘은 새로운 멤버분을 만나게 되어서 여러분께 이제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멤버 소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저희가 멤버 두 분이 계셨는데 그분 두 분 다 사정이 생겨가지고, 네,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수라님이라고, 네, 우리 수라님과 같이 함께 멤버 생활을 같이 진행할 겁니다. 그래서 수라님 안녕하세요.
네. 아, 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예. <laughs> 아, 이분은 참고로 이제 컨셉이 되게 까불까불거리고 저를 놀려 먹는 게 되게 행복하신 수라님이시거든요.
<laughs> 아, 뭐.
네, 항상 이제 방송 끄거나 이제 키거나 맨날 괴롭히더라고요. 아, 일단은
아니, 다 뭐, 친하니까 그런 거라 생각하고요, 저는. <laughs> 비즈니스 관계?
닥, 그치. 일단은 우리 수라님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?
오케이, 요. 반갑고, 요. 저는 수라라고 합니다. 어쩌다가 이제 도매님 아래에서 따까지 하게 됐고요. 아,
그치.
훌륭한, 아, 도구가, 아니, 서포터가 열심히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훌륭한, 네?
방금 잘못, 네, 아, 네, 방금 잘못 들은 것 같아요.
아니, 네네.
아, 네네. 아, 네.
<laughs> 원래 훌륭한 원딜 옆에 서포터가 있어야 되거든요.
그치.
근데 원래 훌륭하지는 않지만 훌륭한 서포터가 있기에 훌륭하게 보이는 도매님. 이게 맞고, 아. <laughs>
알겠습니다. 일단은 <coughs> 네, 일단
뭐 저는 말이 좀 많고 관종기가 좀 있습니다. 좋아하는 색깔은 주황색이고, 좋아하는 곳은 이 뒤에 보이십니까, 이거?
돈 좋아하는구나.
아, 네, 맞아요. 좀 밝히긴 하거든요.
아씨, 내 돈 빠져나가는 소리 들리네.
<laughs>
아유, 식충이 하나 더 늘었어.
어우, 여기 월급 좀 제대로 주는데 맞죠, 선생님?
아, 닥쳐요. 멤버 <laughs> 멤버는 월급 없어요.
<laughs>
아시겠어?
아, 멤버는 월급 없어요?
당연히 월급 없지. 감히
저희는 비즈니스잖아요? 비즈니스 관계?
그건 맞지.
비즈니스. <laughs> 오케이.
그건 맞지. 어찌됐건 우리 이렇게 새로 합류하게 된 우리 수라님이시고요. 앞으로 저희 이제 서버 리뷰 영상이나 컨텐츠 영상 찍을 때 옆에서 도와주시고 supporting 해주실, 네, 수라님이셨습니다. 네, 일단은
오케이. 재미있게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고요. 이런 영상도 재밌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기 바랍니다. 저희 도매님.
그치. 그 아이디 근데 아직 안 끝났어.
파이팅! 아, 안 끝났어요?
<laughs> 아, 예. 일단은 우리 멤버가 처음 들어오면은 우리 관습이 있어요.
네.
항상 우리 수라님의 장기자랑 하나를 <laughs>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자,
이런 말은 사전 공지 없었는데요, 도매님?
닥쳐요. 원래 즉흥적으로 해야 돼. 자, 우리 수라님의 장기자랑 무엇이죠?
여긴 위도우메이커. 백숙을 삶아 묵으라.
망했네. <laughs>
위도우메이커 은신 스킬 생겼거든요. 보이세요?
망했네.